안녕하세요. 개인 투자자분들의 멘토 프로페서 킹입니다. 6월 20일 기술적 분석의 좋은 모닝브리핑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미국 같은 경우에는 노예해방 기념일이었습니다. 본 공휴일은 연방에서 지정한 지 정말 얼마 안 됐죠. 2021년인가 지정을 한 휴일인데, 어찌되었거나 뭐 미국 시장 같은 경우에는 휴일 하나가 꼈다라고 해서 뭐 상황이 바뀌거나 뭐 이럴 가능성은 적다라고 보고 있고, 이번 주 금요일이 미국 같은 경우에도 이제 우리 시장과 똑같이 동시 만기를 뭐 맞는 그런 날인데, 그렇다라고 해서 뭐 크게 출렁이거나 이럴 가능성은 좀 적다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늘 이야기 드리지만 그 많이 올라왔다라는 심리적 압박감은 누구나 똑같아요. 다만 우리는 기술적 분석가로서 증거를 봐야 되는데 30분의 추세 이탈도 일어나지 않았는데 자꾸 그런데 심리적으로 몰리게 되고 이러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늘 이야기 드리겠고, 미국 시장에 투자적 관점 시장이라고 해가지고 의기양양에 가서 종목으로 돈 잘 버신 분들이 ETF로 꼬여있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다라는 거 누차 이야기를 해드립니다. 개인 투자자분들의 입장에서는 가급적이면 인버스, 곱버스 하지 마시라. 그게 결국 시장을 양방향으로 매매하는 어떤 좋은 전략처럼 보이지만 자꾸 시장을 엇박을 타게 만드는 그런 심리적 요인도 된다라는 거 꼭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한국 같은 경우에는 갭으로 2782를 올라타는 모습을 보여줬죠. 누차 이야기 드리지만 2782가 기존에 첫 번째, 두 번째 올라올 때는 넘기 어려운 선이었지만 세 번째부터는 보다 우리 기술적 분석의 기본 중에 하나가 뭐예요? 세 번째 오는 자리에서부터는 확률이 떨어진다. 결국은 미국 시장의 영향으로 이제 갭을 올라타는 모습이고, 누가 올라탔죠? 삼성전자. 그러니까 2782를 돌파하느냐 마느냐는 하이닉스에 달리지 않았고 삼성전자에 달렸었던 겁니다. 물론 삼성전자를 도와주는 뭐 현대차나 기아나 이런 종목들이 있었지만 그와 무관하게 어찌되었거나 저 2782는 삼성전자와 궤를 같이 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보고 있고, 그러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차라리 그렇게 올라탔으면 밟고 더 갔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그러니까 아까 이제 인버스나 곱버스 하지 말라라고 이야기 드렸지만 혹여나 그쪽으로 물려가지고 지금 아무것도 못 하시는 분들이 평단을 2782 언저리로만 맞춘다라 그러면, 그러니까 꼭 고기를 맞추면 이제 수익 전환을 하겠지만 그렇지 않더라도 최대한 그쪽으로 끌어올린다라 그러면 분명히 다시 빠져나오거나 수익 전환할 수 있는 계기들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일단 그분들을 위해서라도 저는 조금 더 가도 괜찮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고, 위쪽에서 이제 어떤 고점 패턴이 나온다라 그러면 우리도 지금 갖고 있는 어떤 비중이나 이런 것들을 다 내릴 수 있는 그런 흐름들이 나오기 때문에 저는 뭐 이왕 올라탔으면 바로 떨어지기보다는 아무리 못해도 6월 말에서 한 7월 중순 이 정도까지는 그냥 좀 가줬으면 좋겠다. 제가 2782를 계속 강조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뭐였죠? 가장 중요한 이유. 제가 라이브 방송 때도 엄청 자세하게 이야기 드렸죠. 아예 지수를 도해해가지고 이야기 드렸잖아요. 2782를 넘으면 매도 쪽에서 손실이 커지는 마지노선에 가깝기 때문에 그래서 계속 그 자리에 올라갈 때마다 방어 흐름이 있었던 겁니다. 다만 그 방어 흐름이 있다 하더라도 매도로 신규로 쌓이지 않기 때문에, 즉 제가 계속 강조한 게 뭡니까? 지수가 이 정도 올라왔으면 매도 세력들이 신규로 서튼 포지션을 서튼 해가지고 조정에 대비해야 되는데 우리 시장은 밀려도 그게 없다라고 이야기 드렸죠. 그게 미국 시장 때문인지 뭔지 모르겠지만 그렇다 보니까 그런 모습이 없었는데 결국 그 라인을 넘어가니까 어제 같은 경우에도 외국인들이 현물은 그렇게 매수 많이 안 했어요. 굳이 지수가 저렇게까지 올라갈 정도 아니었습니다. 근데 뭐다? 선물 같은 경우에는 무지막지하게 매수가 들어왔죠. 이렇게 보시게 되면 14,000계약이나 매수로 들어왔는데 실제 미결제 약정은 4,000계약밖에 늘지 않았습니다. 이 이야기는 10,000계약 이상은 뭐다? 매도했던 애들이 도망가는 거다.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지금 이 흐름을 인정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요 자리가 이제 저는 개인적으로 당분간 좀 지켜주면 좋겠다, 이렇게 좀 판단하고 있습니다. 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추격은 매우 신중한 구간. 제가 말은 표현은 신중하다라고 표현했지만 사실상 추격은 하지 말라는 이야기입니다. 제가 그 쇼츠 때도 이야기 드렸죠. 제가 쇼츠 비중 조절이라고 하면 매도입니다. 매도. 진짜 비중 조절이 아니라 마찬가지로 추격은 불가한 구간이고 여전히 지수는 제가 봤을 때는 우리의 매매 기준은 아니다. 그러니까 지수의 상승이 내 종목의 상승을 보장하지 않고 지수의 하락이 내 종목의 하락을 보장하지 않기 때문에 지수는 그냥 덤으로만 보고 분위기상으로만 보는 거지 그것들을 기준으로 갈 수 없다. 이렇게 좀 인지를 하시면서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서서 많은 이야기를 드렸지만 결론적으로 뭐다? 지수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 그냥 내 종목 여전히 하는 것에 포커스를 맞추시라, 이 이야기입니다. 자, 차트 간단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스피 흐름 보게 되면 그동안에 계속 넘지 못했던 자리를 갭으로 넘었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흐름이라고 볼 수 있고, 갭으로 넘었으면 차라리 이렇게 딛고 가라. 다만 그렇다라고 해서 막 3000 라인을 갈 것 같지는 않습니다. 아무리 무중력 구간이라 하더라도 그러니까 대중 없이 오르다가 대중 없이 꺾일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판단하고 있고, 굳이 나는 인버스나 곱버스를 어떻게든 하겠다 싶으신 분들은 어찌됐거나 2782에서 멀리 사면 멀리 살수록 수익률이 높아진다라고 인지하셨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중요한 거는 나중에 얘 어디 찍고 내려오든지 오던 간에 저는 이거 아일랜드 갭으로 남겼으면 좋겠어요.
그래야지 하락할 때 이 하락 속도가 세가지고 아래에서 매수하기도 편할 것 같고, 이 매수를 잘했다라 그러면 여기까지 리바운드도 쉽게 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결국은 박스긴 박스인데 전체적으로 어떻게 보면 이 눈높이가 올라간 박스이기 때문에 조금은 속도감 있게 움직여줬으면 좋겠다라는 개념에서 그런 이야기를 드리는 거고, 그 다음에 코스닥 같은 경우에도 다른 거 없습니다. 어제 이제 간신히 양봉을 만들었는데 2차전지가 그나마 이제 꿈틀하면서 양봉을 만든 거죠. 다른 거 없이 여기 가려면 2차전지 움직여야 됩니다. 그리고 2차전지가 지금 저점에서 올라왔다가 이제 쌍바닥을 만들까 말까 하는데 이 구간을 완성시켜 준다라 그러면 얘도 마찬가지로 뒤늦게 이렇게 올라간 흐름이 될 것이고, 기존에 이제 아직까지 뭐 대형 바이오제약이나 이런 쪽에 수급이 꺾이진 않았다라고 보는데, 그쪽에서 더 갈 여력보다는 2차전지 여력이 조금 더 많이 남아있다. 그러면 지수적 관점에서 올린다라 그러면 그쪽이 움직여 줄 것이다. 우리가 이제 상승을 전제로 매수하는 거니까요. 하락을 전제로 매수하시는 분들은 없겠죠. 그런 면들을 같이 좀 고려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이야기 드렸고 저는 점심때 런치박스를 들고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